날씨, 날씨, 天气. 오늘 날씨는 매우 덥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져요. 눈, 눈, 雪. 올해는 작년에 비해 눈이 많이 왔어요. 눈이 와서 퇴근길이 복잡하다. 비, 비, 雨. 연속해서 며칠 동안 비가 와요. 비를 맞으며 걸었더니 감기가 걸렸어요. 바람, 바람, 风. 오늘은 비가 오고 바람이 많이 불었다. 오늘은 바람이 부네요. 불, 불, 火, 火灾. 겨울에는 습도가 낮고 건조해서 불이 나기 쉽다. 불이 난 곳에서 소방관들이 불을 끄고 있다. 나무, 나무, 树. 4월 5일은 나무를 심는 날입니다. 나무에 사과가 많이 열렸다. 뉴스, 뉴스, 新闻. 텔레비전에서는 저녁 뉴스를 보도하고 있다. 이어서 9시 뉴스가 방송됩니다. 신문, 신문, 报纸. 너는 집에서 무슨 신문을 보니? 아버지께서는 거실에서 신문을 읽고 계신다. 질문, 질문, 提问. 나는 이 문제에 대해 질문을 하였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하세요. 대답, 대답, 回答. 대답을 할 수 없다. 저의 질문에 대답해 주세요. 소개, 소개, 介绍. 우리는 친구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은 장 선생님입니다. 이름, 이름, 名字. 이름이 무엇입니까? 이 꽃의 이름이 뭡니까? 반, 반, 一半. 출근하는데 1시간 반 정도 걸려요. 나는 수입의 반을 저축합니다. 반, 반, 반. 나는 우리 반에서 제일 키가 크다.
우리 반에는 30명의 학생이 있다. 번호, 번호, 号, 号码. 수험번호가 몇 번인지 기억나세요? 그게 제 번호예요. 잠, 잠, 觉. 나는 낮잠을 자는 습관이 있다. 아이들이 잠을 자서 집안이 조용하다. 수첩, 수첩, 手册. 나는 주머니에서 볼펜과 수첩을 꺼냈다. 나는 수첩에 친구의 전화번호를 적었다. 그림, 그림, 화. 전시장에는 많은 그림들이 걸려 있다. 이 그림 진짜 멋지네요. 글, 글, 원장. 자신의 생각을 글로 표현하다. 이 글은 단순하면서도 재미가 있다. 카드, 카드, 卡片. 나는 친구들에게 줄 크리스마스 카드를 샀다. 선물 상자 안에는 생일 카드가 들어 있었다. 편지, 편지, 신. 저에게 편지 온 것이 있습니까? 어머니께 편지를 드렸습니다.